수성대학교와 게임의 민족이 함께하는 LOL 스쿨 토너먼트로 인사드립니다. 4개 조로 나누어서 경기를 펼쳤고요. 그리고 각 조에서 각각 한 팀씩 경기 본선 진출 확정 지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SJ 팀입니다. 저희가 이 오늘을 위해 사는 지역도 다르지만 목적은 하나잖아요. 이 대회를 우승하는 것. 자, SJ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연에서 머구까지 팀이고요. 저희는 아연산업정보학교에서 왔습니다. 아연!
화이팅! 저희 코드네임 결승까지 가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네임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초능력 맛좀 볼래 팀이고요. 초능력 화이팅!
Bottom 쪽 운명까지 투표 등장.
교전.
그런데 세트가 데려갑니다. 네, 야야시쳐.
신드라 공도 잘 들어갔고요.
골백하게 뒤쪽에 오른의 어본 그리고 마무리 짓습니다.
기억해요. top 그대로 고속도로 뚫릴 수 있기 때문에 텔레포트를 아껴야 되거든요.
이건 두 대!
진짜
이거는 지금 막갑니다. 위쪽에서는 이거 와! 말 달립니다. 국대 톱 보고 있어요.
한번 각이 나오는데 영화 없고요. 지금
그런데 릴리아 등장. 하지만 그레이브즈 옵니다.
그레이브도 왔고요.
알리스타 한 턴 버텨냈고
지금 거래에서 알리스타요.
무고한 희생자 그리고 3이라.
S랭크 3이라 누가 막습니까 지금?
이게 S급의 3이랍니다. 더블 킬. 넥서스 결국에는 이렇게 파괴하고 결승전 초능력 맞춤 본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솔직히 이렇게 1등 할 줄 몰랐고요. 이게 지금 1등 하니까 기분 많이 좋아서 하면서 많이 기뻐했던 것 같고, 저희한테 이런 많은 돈도 주시고 이러니까 저희한테 너무 많은 기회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도 한번 이런 프로게이머 쪽에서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